근데 내가 봤을 때 컨텐츠보다 지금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인트로 영상이나 이런 거에 우리 색깔이 보여야 돼. 위통을 까고 약간 열정. 남들과 다른 느낌으로 위통 까고 약간 자연 속에서 내 말대로 한 번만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코러스 한번 하자. 이런 걸 빼야 돼요.
아, 미안해. 자, 우리 쓰리콤보의 수장 원콤보.
짜잔. 아이 봐. 근데 옷을 입으니까 뒤에가 재미가 없다니까. 배경 좋은데 재미가 없잖아.
그래.
위에를 형 벗어. 아유 좀 웃기게 가야지.
아.
야 이거 봐, 느낌 다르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재미가 없거든. 형 개그맨이잖아.
어. 어, 어.
뒤에서부터 웃기게 나와야지.
어.
야 진짜 살잖아. 진짜 다르다니까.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여기 장소를 옮겨야 돼.
왜 장소가 왜?
똑같은 장소에서 하면 재미가 없어. 저쪽으로 이동해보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지금 구도 완벽하거든 양규야. 남들과 다른 컨셉으로 가야 돼 양규야. 아 야 팬티 색깔부터 다르다. 야. 재밌게 띄워야 돼. 아 좋아 좋아. 좋았어요.
우리 둘기 형이 계속 우리한테 찍을 때마다 재미없다, 재미없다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쓰리콤보는 남들과 다르게 가야 된다니까.
오케이, 알았어.
저기 저쪽으로 와봐. 여기 괜찮은 데 있어.
이거, 이거 일단 좀 찍고 갈게요.
아 그럼 빨리 와. 지금 나 찍어야 될 것 같아.
아, 알았어, 알았어.
해 저물기 전에 찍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바로 가, 바로 갈게.
아니, 저 형 요즘 너무 심해서 자꾸 상의 탈의 얘기했으니까 저희는 뒤로 슬금슬금 가다가 한번 째보겠습니다.
느낌 어때?
둘기 형!
어?
느낌은 좋은데 아까 형이 재밌어야 된다며.
아니 위통 깔 거야.
어.
아니 그러니까 느낌이 있냐고.
어, 느낌 있지.
느낌 있으면 바로 시작하지.
형, 일단 티셔츠 줘, 티셔츠.
잠깐만 저기 차만 가고 하자.
아, 왜 그래? 아, 아까 뭐라 그랬어, 형. 창피한 무릅쓰고 이런 거 해야 된다며.
아니 그러니까 이게 다음 신호에 할게 그러면.
어?
진짜 다음 신호에. 아 뒤에 야 등산객도 없어.
아, 저, 왜 그래 진짜. 아, 아, 형 진짜 이런 깡, 깡 없는 모습 나 보기 싫어.
조금만. 아니 하, 안, 안 한다는 게 아니야. 기다려. 어, 네.
까, 지금 까, 형. 지금 까.
어?
지금 까, 괜찮아. 빨리 해. 아, 빨리 해, 괜찮아. 좋아, 좋아. 아, 좋다. 내가 가지고 있을게. 형, 형, 바지 좀, 좀 올려. 좀 더 웃기게. 자, 형, 좀만 뒤로. 좀만 더 뒤로. 더 뒤로 가야 돼. 어? 잠깐만, 좀 더 뒤로 가봐. 조금 더. 자, 이거 해봐. 사인 보내줘. 하트. 하트. 하트 했어? 가자, 씨야!
아, 아, 와, 귀도빈이 죽이네.
저 멧돼지 아니야?
와, 야, 우와, <laughs> 우와. 어? 뭐라고 민호야? 어, 민호야, 민호야, 우리 갈게. 안녕. <laughs> 민호야, 옷을 여기다 걸어놓을게요.
어, 좀 높은데? 어, 됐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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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다시 읽어, 다시 읽어. 아, 주고 싶었는데 키가 안 닿네. 민호야! <laughs> 민호 형! 민호 형! 잠깐 와봐, 형. 와봐. 알았어, 와봐, 형. 일로 와, 일로 와. 형!
빨리 일어나라니까. 아니 하지 마! 아니 예민하니까 만지지 말라고. 아, 왜 그래? 쓰리콤보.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 피카츄? 그래.
이야.
야, 강아지 그만 괴롭히고 일어나.
아! 아! 하지 말라고! 좋아, 네가 왔어 좋아. 아! 아, 아, 이 씨발 새끼야.
빵캐 놀라. 지금 나가야 되잖아. 약속이 있는 지금 시간인데.
너는 어저께 약속 안 지키고 늦게 왔으면 조용히 해.
어? 형.
끈다, 컴퓨터.
강제적으로 꺼봐. 이거 어차피 형 컴퓨터라서 형 손해야. <laughs>
전원 버튼이 여기 있나?
아, 하지마. 이게 재밌어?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아, 씨발놈아, 야. 아, 뭐하냐? 아이씨.
왜 형만 저러지? 내가 내 손 잘못 닿나? 아닌데.
아! 아, 하지 말라고! 아!
네가 왔어 좋아. 아, 아, 씨, 뭐 하냐니까. 아, 대기한다고. 아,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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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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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냐.
좌측에.
좋아 좋아 네가 왔어 좋아. 심해졌어. 아.
아, 왜 그래요?
아니, 젖꼭지 만지지 말라니까. 아, 주, 아, 하지 말라고. 카메라를 왜 찍어?
어?
가자.
안 열리죠?
문 열어.
왜?
문.
물 왜?
뭐해?
민호 형, 철규 형이 소원 들어주면은 문 열어준대. 소원이 뭐지?
이게 하면 안 되냐?
아, 그거는 참 안 돼. 문 열어.
집 멀어. 알지?
걸어가 그냥.
아니, 형 잘 밑에서 하시니까 우선 먹고.
아, 너 먹고 그거는.
아, 우선 문을 열어. 아, 아 열어. 아,
아, 형 그냥 꼭 잡으면 만든다는데 왜 그래?
아이씨, 예민하다고.
아, 한번 만져볼게 좀.
안 된다니까.
아니 뭐 크게 뭐 지장도 없는데 뭐 남자끼리 뭐 어때?
아, 난 예민해서 안 된다니까.
아, 형이 부탁하잖아.
아니, 우선 통.
아니 형 꼭 잡으면 만지는 게 그게 뭐가 어때서 그래?
야, 유치하게 이런 걸로 장난치지 마.
장난 아니야, 진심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건 아,
한 번만 만질게.
아, 형 그냥 가.
아 다른 데 할게.
아, 가 그냥. 아, 그냥 가.
아, 다른 데 다른 데를 만져 차라리.
아, 한, 한 번만.
아, 진짜 안 돼.
민호 형 시원해?
어. 야, 가라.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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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지마. 아, 하지마. 아, 하지 말라고. 아, 팔. 아, 하지 말라고. 아, 야, 야, 진짜 하지마. 야, 야. 아, 야, 진짜 하지마. 나 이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 하지마. 아, 야, 야, 야. 아, 야, 하지마. 아, 하지 말라고. 아, 하지마. 하지, 개새끼야. 하지 말라고. 아, 야, 야, 하지마. 아, 아, 하지마. 아, 하지 말라고. 아, 제발. 하지 마. 아, 아, 가자. 아, 고통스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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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잘할게, 잘할게. 아, 하지 마, 하지 마. 아, 아, 하지 마, 하지 마. 좋아 좋아 네가 왔어 좋아.
아니, 야.
어디가 회의하는데?
어.
아,
아이씨, 이 새끼는 똥을 하루에 몇 번씩 쳐 싸는 거야. 야! 어우. 야!
왜?
네 똥을 하루에 몇 번씩 싸는 거야?
아, 나오는데 어떡해? 왜?
형.
아, 뭘 찍냐, 똥 싸는데.
어우, 냄새.
아우.
아우, 씨. 민호 형, 그 몸무게 한 번만 재보자.
아, 이거 왜, 몸무게 왜 재는데?
이거 재봐 빨리.
아, 팔십이라니까, 근데.
아, 알았으니까 재봐. 음.
잠깐만.
팔십이라며. 언제 됐는데 팔십이었어?
한 삼 주 전에 잰 것 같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쓰리콤보의 초록이 양교입니다. 여러분, 저희 셋 다 비만이지만 둘기의 건강에 적신호가 왔습니다.
지금 둘기 굉장히 큰일 났습니다. 왜냐면 그냥 숨 쉴 때도 막 숨을 거칠게 내쉬고.
어떻게 쉬죠? 멧돼지 마냥.
그래서 뭐 밥을 먹을 때도 그냥 오더니
이렇게 먹어요. 그래서 민호가 살을 빼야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민호를 운동하게끔, 운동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서 민호의 건강을 챙겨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가지고
Get in shape. Yes, sir! All right, let's start walking it out. Count it. That's it. Come on. One more set. Walk it. Good job. All right.
아, 에어컨 풀로 틀어.
아, 야. 기름도 없는데 좀 아껴. 아낄 건 아껴야지.
형, 나 삼만 원 넣어줬잖아. 그럼 에어컨도 좀 틀자.
저르기 형, 둘기 형이 기름도 넣어줬는데 좀 잘해줘라.
나 뭐 이거 꼬였다? 줄이?
뭐, 아, 그냥 내가 할게.
아니야, 아니야.
아, 왜 이런 걸 왜 해, 갑자기.
아! Come on, guys. Squeeze. Start to punch.
Two, three. 뭐하냐?
둘기 형님 수건입니다.
어, 수건 줘. 아, 줘. 아, 달라니까 왜 안 주냐 도대체. 아니, 줘. 달라고. 아씨, 달라니까. 야, 가져와.
Good job. All right.
둘기 형.
아, 이런 거 재밌냐?
Come on. Work it, work it. That's it. Come on. Let's work it.
아, 이 새끼 아이즈원 카드를 왜 던지냐, 미친 새끼야. 아.
Go. One, pull it. Two, pull. Three. Get down lower. Work it. Work it.
Let's go.
Get down lower.
Don't bounce. Hold it.
Get into the boot camp workout, guys.
둘기 형 화이팅!
Good job.
It's booby trap. Be careful. 게이밍 둘기. 둘기 형.
어?
재밌어?
어. 꺼져라, 아이씨.
아, 불안해, 불안하잖아.
꺼져라고, 이 미친놈아.
아, 여기를 안 눌러. 여기는 이렇게 눌러야 꺼지는 거지.
아, 이 개새끼가 돌았나, 오늘따라.
쓰리콤보. 아이디어 미리 좀 준비 안 했어?
아, 준비했는데 네가 맨날 재미없다 그러니까.
아, 형 재미없는 게 아니라 맞는 얘기야. 제발 부탁인데 내가 얘기했지. 둘기티비 반만 따라와. 반만 따라오면 충분히 할 수 있어. 반만 반만 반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쓰리콤보입니다.
지금 둘기 형이 자꾸 우리를 무시하고 자기를 반만 따라오라고 그냥.
아, 뭘 반만 따라가, 우리가 더 재밌는데.
그러니까요. 그 사람 따라가다는 가지발길입니다, 여러분. 반만 따라오라는 형 그냥 반만으로 조져버리겠습니다.
반만 조질게요. 이 새끼 꼴보기 싫어서 안 되겠어요.
반만.
둘기야, 형이 사는 거니까 맛있게 먹어.
아, 그거는
먹을게요. 어? 왜? 아, 네가 반만 따라오라며. 너도 반만 먹어. 어? 반만 먹으라고, 반만. 잘 먹을게요.
형. 아, 잠깐만. 형 반만 먹으라 했지? 반만.
반보다 많이 먹었잖아, 미친 새끼야.
둘기 형. 어제 뭐해?
어? 아, 뭘 찍냐 또.
형 아이즈원에서 누구?
아이즈원 누구 뭐? 말을 끝까지 해!
형 옷 어디서?
어디서 뭐? 아니 어디서 샀는지 어디서 수선했는지 얘기를 하라고 이 미친 새끼야.
형 어디로 가?
여러분, 둘기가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지 반만 따라오라면서 진짜 자고 있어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일 점 오 리터 생수병을 사서 정확히 반만 부어서 민호의 정신을 바짝 들게 해보겠습니다.
잘 살리네.
야, 야, 그냥 반만 따라오라 그래가지고 물도 반만 따랐어.
더러워!
형 화내면 안 돼.
반만 따랐다, 반만.
어.
너 반만 따라오라 해서 반만 따랐다고, 반만. 정신 차려 이 새끼야.
그러길래 왜 차에서 쳐 줘라. 야.
너한테 미안해서 우리가 옷을 또 챙겨왔어. 아, 그래서 옷을 챙겨왔다고 네 입으라고. 그래, 벗어 일단. 어우, 섹시한 거 봐. 어우. 입혀줘, 네가 그 물 젖었으니까. 아니 정확히 반만 잘랐어, 반만. 네가 반만 따라오라서 반만 따라서.
이렇게 입고 도 돌아다니니까 옷 한 개 사달라고.
아, 근데 잘 어울려.
아니 우회전. 아 근데 시원하긴 해.
어?
어? 시원하긴 해 근데 진짜로. 아니 여자분들이 왜 이렇게 입는지 알겠다. 진짜 시원하다.
뺏어달라고.
설린다.
아, 됐어, 뭐 개그맨이라며. 빨리 사. 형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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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가 가 가 빨리 가 가 가 가 가요 가요. 안녕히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